할렐루야. 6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신 아버지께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당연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오니 이 시간도 사도들의 행전, 성령의 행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닫고 평강과 기쁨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14장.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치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제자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나 주께서 저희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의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시니 그 성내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쫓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쫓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원들이 두 사도를 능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저희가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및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어 앉았는데 나면서 앉은뱅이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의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가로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뛰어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의 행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가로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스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허메라 하더라.
성밖 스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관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가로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족속으로 자기의 길들을 다니게 묵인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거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너희에게 하늘로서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너희 마음에 만족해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초인하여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저희를 그 믿음 바 주께 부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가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도를 버가에서 전하고 앗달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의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어제 함께 읽은 사도행전 13장과 더불어 오늘 사도행전 14장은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의 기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아 구브로, 즉 현재의 키프로스 섬을 거쳐 오늘날의 터키에 해당하는 소아시아 남부 지역으로 첫 번째 선교 여행을 떠났습니다. 사도행전 13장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성공적인 선교 활동 이후에 유대인들의 시기와 박해를 피해 이동한 곳이 오늘 읽은 14장의 배경이 되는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지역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바나바를 통하여 가는 곳마다 믿음 가운데서 성령의 역사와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기적과 하나님의 은혜들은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이해되었지만 믿음이 없는 자들, 즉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이방인들의 눈에는 자신들이 믿고 있는 이방신의 기적으로 여겨졌습니다. 바로 그러한 일이 루스드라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 루스드라 지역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이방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신격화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생각 속에서 그들을 신처럼 섬기려고 제사를 드리려 했던 것입니다. 이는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널리 퍼져 있던 헬레니즘 문화와 로마의 다신교 신앙을 잘 보여주는 역사적인 단면입니다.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인간의 모습으로 이 지역을 방문했다는 오래된 전설이 있었기에 사람들은 바울 일행을 신의 나타남, 신의 현현으로 착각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으며 자신들은 신이 아니라 같은 사람이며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밝히 설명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연약함은 자신들의 인식 속에 갇혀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십자가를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지식으로 깨닫는 것이 아니요 믿음으로 가는 곳. 성경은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믿음의 고백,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의 고백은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고백할 수 없다라고 요한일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은 참으로 축복받은 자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안에 가시는 곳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기적이 상식처럼 일어나 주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사역에 쓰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